네, 지난 시간에는 일계의 편미분 방정식을 이제 푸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 알아봤죠. 그 중에서도 라그랑지 equation이라고 하는 라그랑지 일계 미분 방정식이라고 하는 특별한 경우에 대해서 어떻게 솔루션을 구할지 풀었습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이제 변수 분리 방법이라는 그 편미분 방정식을 푸는 대표적인 방법인데요. 변수 우리가 이제 그 상미분 방정식 할 때도 일반적으로 우리가 separation of variable이라고 하는 변수 분리를 어, 잘 알고 있어요. 그러니까 그 뭐냐면은 그 x 같은 예를 들어서 x, y로 있으면은 x 항은 x 항끼리 y 항은 y 항끼리 이제 변수를 분리해서 푸는 방법이었죠. 이제 그렇지만 여기 편미분 방정식에서의 변수 변수 분리 방법은 약간 이제 그거랑은 개념이 조금 다릅니다. 음, 예를 들어서 이제 어떤 함수 u, x, u가 이제 x, y, g로 된 함수인데요. 어, 일단 첫 번째 스텝은 뭐냐면은 그 첫 번째는 그 u가 x, y, g의 함수인데 이것이 전체 x의 함수 그리고 y의 함수 그 다음에 g의 함수의 그 product로 이런 식으로 나눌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한다는 거죠. 일단 이거는 가정이고요. 그 다음에 이거를 이제 그 미분방정식의 두 번째 스텝은 이거를 이제 우리 원래 어, 미분방정식 partial differential equation에다가 이제 대입을 대입을 하는 거죠. 그 대입을 하면은 이 변수가 분리기 때문에 뭐가 나오냐면은 그 각각의 이제 그 어, ordinary differential equation 형태로 나온다는 거죠. 그러면 이제 문제는 그냥 단순한 어, 이 ODE 문제를 푸는 것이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initial condition 또는 initial 또는 이제 boundary condition을 적용을 하면 되겠습니다. Boundary condition. 일단 그 변수 분리 방법은 그 편미분 방정식을 푸는 데 있어서 아주 대표적인 방법이라고 아까 말씀드리는데요. 어, example을 통해서 우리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Example. 음, 원 over v의 partial u, partial t는 partial u, partial x. 아, 자꾸 이렇게 되네. 어, 그리고 initial condition은 이제 x, 이제 boundary condition은 엑스 제로에서 exponential x인 이제 이런 상황을 생각을 해보면 지금 u가 지금 무슨 함수냐면은 u는 이제 x와 t 함수죠. 근데 x와 t 함수인데 어, 여기에서 이제 그 독립 독립변수인 x와 t를 얘가 이제 u가 x만의 함수, 그 다음에 t만의 함수로 이렇게 분리시킬 수 있다고 우리가 생각을 하고요. 이걸 여기다가 이제 요 원래의 요 미분방정식에다가 대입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요거는 첫 번째 식은 t로 미분했기 때문에 x는 상수 취급이 돼서 바깥쪽으로 빠져나가죠. 그래서 v분의 x dt dt, 그러니까 여기 그 상미분형 형태로 바뀌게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서는 여기에서는 지금 <clears throat> x로 미분했기 때문에 t가 이제 바깥으로 나가서 t의 dx dx가 되죠. 양변을 이제 xt로 나누게 되면은 음, 브이티분의 일 dt dt는 일 over x의 dx dx 이렇게 되죠. 예, 그래서 이제 그 요거를 우리가 이제 그 지티라고 하고요. 이거는 이제 t 함수니까 요거를 우리가 이제 에프엑스라고 합시다. 근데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모든 t와 모든 x에 대해서 이걸 만족하는 거는 f, 그러니까 fx 지티가 모든 모든 x와 t에 대해서 이걸 만족하는 거는 사실 불가능해요. 불가능하죠. 그래서 이게 가능하려면 이거는 어느 때만 가능하냐면요. 여기가 바로 이제 constant, 이 상수일 때만 가능하게 되고 일반적으로 모든 것에서 이게 다 만족하는 거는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이거를 뭐라고 우리가 대입을 한, 생각을 하냐면 이걸 알파라고 우리가 생각을 한다는 거죠. 이 알파는 알파는 상수입니다. 그래서 여기로부터 이제 두 개의 미분 방정식이 생겨났는데 일 over 브이티의 dt dt는 알파, 그 다음에 일 over x의 dx dx는 알파라고 하는 이제 두 개의 상미분 방정식이 된 거죠. 그래서 우리가 이런 식으로 지금 separation of variable 방법으로 해서 지금 얘가 u는 x와 u가 x와 t 함수인데 x와 t로서 이렇게 그 어, 변, 변, 변수를 분리시킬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서 원래 방정식에 넣었더니 이 두 개의 상미분 방정식, x, x만의 상미분 방정식, 그 다음에 t만의 상미분 방정식 두 개로 이제 나눠졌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거는 그냥 우리가 지금까지 알고 있었던 상미분 방정식으로 그냥 풀면 됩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적분을 하면은 이거는 이제 엘엔티는 이제 v 알파 t가 되고요. 이제 그래서 이제 t는 t는 a의 exponential v 알파 t가 되는 거죠. 그 다음에 요거, 요거 같은 경우에는 두 번째 경우를 이제 적분을 해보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엘엔엑스는 알파 x가 되고 그래서 x는 b의 exponential 알파 x가 되죠. 그래서 지금 우리는 아까 u가 뭐라고 그랬냐면요. 유엑스티가 여기 x와 t의 이렇게 그 곱으로 product 곱으로 우리가 했죠. 그래서 상수를 그냥 c라고 하고요. exponential v 알파 t, exponential 알파 t 돼서 c의 exponential 알파로 묶으면 x 플러스 vt 얘가 이렇게 되죠.
여기 이제 그 아까 뭐라고 했냐면은 여기 이니 그 boundary condition boundary condition 유엑스제로가 exponential x라고 하는 그 조건에 의해서 유엑스제로, 아, t니까 이제 initial condition이 되겠네요. 그럼 이제 t가 영이니까 exponential c의 exponential 알파 x가 되는데 얘가 exponential x래요. 그러니까 c는 일이죠. c는 일이고 c는 일이라고 어, c는 일이고 그리고 이제 알파는 일, 일이라는 조건이 이제 여기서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유엑스티는 c는 일이고 알파는 일이니까 exponential x 플러스 브이티라는 이제 솔루션을 얻게 되죠. 실제로 이것이 이 솔루션이 그 오리지널 미분 방정식을 만족하는지 어, 한번 살펴봐도 될 것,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음, 실제 한번 체크를 한번 해봅시다. 어, 일단 그 partial u partial t를 하면은 v의 exponential x 플러스 브이티가 될 것이고요. partial u partial t 하면 이제 v가 튀어나오는데 그래서 여기 원 over v로 나눠주면 이것도 마찬가지로 exponential x 플러스 브이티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거는 이제 어, partial u partial x랑 똑같죠. 지금 여기 어, 원 over 예, 여기에서 v로 나눠준 거는 음, partial u partial x랑 똑같게 되기 때문에 뭐 기본적으로 이걸 대입을 했을 때 미분방정식 원래 미분방정식하고 잘 일치한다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어요. 그래서 지금 어, 보았던 보았듯이 지금 separation of variable의 그 중요한 특징 다시 한번 정리를 하면은 중요한 건 뭐냐면 그 U의 그 독립변수들로서 각각의 독립변수들의 그 곱으로 이거를 variable을 separation 시킬 수 있다라고 가정을 하고 그걸 원래 방정식으로 대입을 했을 때 t만의 함수와 x만의 함수로서 이렇게 나눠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x와 모든 t에 대해서 이걸 만족시킬 수가 없기 때문에 이거를 상수라고 이렇게 가정을 하고요. 상수라고 가정을 하면 두 개의 상미분 방정식이 만들어진다는 거죠. 그래서 두 개의 상미분 방정식을 우리가 알고 있는 그대로 그 상미분 방정식을 풀면 어, 상미분 방정식을 풀고 최종적으로 다시 여기로 돌아와서 x와 t의 곱으로 나타내고 그 다음에 initial condition을 사용을 하면 우리는 이제 원하는 답을 얻어낼 수 있습니다.